생활 속 저작권 큐 앤 에이. 이번 시간에는 영업장에서 티비 방송을 틀어줄 경우 방송 사업자에게 공연사용료를 지불해야 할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집 안에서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 한설정 씨. 역시 축구 응원은 다 같이 치킨이라도 먹으면서 해야 재미나지. 어, 다들 올 시간이 됐는데. 어? 무슨 말이지 저게? 음식점, 술집 등 영업장에서 티비 방송을 틀어주려면 방송사업자의 허락을 받아야 하므로 본 영업점에서는 축구 중계 방송을 틀지 않습니다. 라고. 뭔가 이상한데? 다른 음식점이나 술집에서도 다 볼 수 있는 방송을 여기서만 왜? 종업원한테 얘기해서 틀어달라고 해야겠어. 어? 한설정 씨, 잠깐만요. 안내문에 써져 있잖아요. 중계방송을 볼 수 없다고 하는데 방송을 틀어달라고 해도 될까요? 네, 그런데요. 뭐 문제라도. 다른 음식점과 술집들이 불법으로 방송을 틀고 있던 것은 아닐까요? 방송사업자의 허락도 없이 틀고 어떻게 보면 이 축구 중계 때문에 이런 치킨집들이 장사가 더 잘 되는 것도 같은데 저작권 침해가 아닐까요? 하긴 방송도 돈을 내고 본다는 말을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우리 저작권을 침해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오늘의 궁금증을 해결하기에 앞서 여러분은 방송사업자와 공연권의 의미를 알아두셔야 합니다. 방송사업자란 방송사업을 하도록 정부로부터 인가를 받은 자로 지상의 무선국을 이용한 지상파 방송, 전송 선로 설비를 이용하는 다채널 방송의 종합 유선방송, 인공위성의 무선국을 이용한 위성방송사업자로 구분됩니다. 공연권은 상연, 연주, 가창, 구연, 낭독, 상영, 재생, 송신 등의 방법으로 저작물 등을 공중에게 공개하는 것에 대해 가지는 권리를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내용은 음식점, 술집 등 영업장에서 티비방송을 틀어주려면 방송사업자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방송의 시청과 관련하여 입장권을 받은 경우에만 허락을 받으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저는 시청 관련 입장료를 내든 내지 않든 방송 사업자의 허락을 받고 방송을 틀어야 할 것 같았는데요. 그 이유가 참 궁금합니다. 그럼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하러 가볼까요?
영업장에서 티비 시청을 목적으로 입장료를 받은 경우 방송을 틀어주려면 방송사업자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를 알아봅시다. 방송사업자는 공중의 접근이 가능한 장소에서 방송의 시청과 관련하여 입장료를 받는 경우에 그 방송을 공연할 권리를 가집니다. 방송을 시청할 수 있는 시설에서 그 방송의 시청에 대한 입장료 등 직접적인 반대급부를 받는 경우에 방송사업자에게 그러한 방송의 공연에 대하여 배타적인 권리를 부여한 것으로서 이천십일 년 한 이유 에프티에이 이행을 위한 개정 저작권법에서 새로 도입된 규정입니다. 이 규정은 공중의 접근이 가능한 장소에서 입장료를 내고 해당 방송을 시청하게 하는 경우로 한정하여 인정되므로 이 규정에 따라 방송사업자에게 부여된 공연권은 상당히 제한된 범위 내에서 행사될 수밖에 없습니다. 방송사업자의 공연권은 입장료를 받고 티비 방송을 시청하게 하는 경우에만 적용되므로 음식점이나 호프집과 같은 일반 영업장에서 티비를 시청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입장료를 받고 티비를 시청하게 하는 경우가 있나요? 보지 못한 경우 같아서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드문 경우가 맞습니다. 영국이나 프랑스 등 유럽에서는 스포츠 중계를 시청하기 위하여 특정한 시설에서 입장료를 지불하고 관람하는 사례가 있어서 이러한 규정에 의미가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특정한 장소에 입장료를 지불하고 들어가서 방송을 시청하는 경우는 거의 없으므로 큰 의미를 가지지 못하는 규정입니다. 예를 들어 티비 방송을 상영해주는 대가로 입장료를 받는 경우가 아니라면 비록 간접적으로 방송 프로그램의 상영이 영리 목적의 달성에 도움이 된다 하더라도 일반 음식점이나 주점 등의 영업장에서 방송 프로그램을 상영하는 경우에는 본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아직은 고객 서비스 차원으로 일부 영화관에서 축구 등 스포츠 경기를 관람하는 사례에 지나지 않지만 이후 유럽과 같이 입장료를 받고 극장에서 스포츠 경기를 관람하게 된다면 그때는 이 규정이 실질적으로 의미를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현재 미국 등에서 인기 스포츠 선수들의 몸값이 매년 끝을 모르고 폭등하고 있어 구단 운영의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구단 운영을 위해 스포츠 현장 관람료는 매년 높아지고 있어 서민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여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구단들의 구단 운영 자금 확보는 주로 텔레비전 중계권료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데, 보도 매체를 통해 보여지는 새로이 갱신되는 텔레비전 중계권료 계약 결과는 기록적인 인상폭을 보여주고 있고, 당연한 결과로 이러한 텔레비전 중계권을 확보한 방송사들은 고가의 유료 가입자에 한정하여 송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류현진의 소속팀 엠엘비 엘에이 다저스는 이천십사 년 타임 워너와 이십오 년간 팔십억 달러의 중계권 계약을 체결했는데, 타임 워너 케이블에 가입하지 않은 가구들은 이에스피엔, 폭스 등이 중계하는 전국 중계 경기가 아닌 이상 다저스 경기를 티비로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들로 볼 때 가까운 미래에 서민들은 이러한 스포츠 경기의 텔레비전 시청조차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고, 결국 스포츠 경기를 방송하는 영업장 등에서 입장료를 지급하고서라도 시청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궁금증 모두 해결하셨나요? 영업장에서 티비방송을 틀어주려면 방송 사업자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가? 아니요, 그럴 필요가 아직은 없습니다. 방송 사업자의 공연권은 방송을 시청할 수 있는 시설에서 그 방송의 시청에 대한 입장료 등 직접적인 반대 급부를 받는 경우에 방송 사업자에게 그러한 방송의 공연에 대하여 배타적인 권리를 부여한 것임을 기억해 두세요.
다음의 문장이 맞는지 잘 생각해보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보세요. 네, 정답은 X입니다. 영화관에서 축구 등의 스포츠 경기를 관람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영리 목적이 달성되었다 하더라도 방송 시청에 대한 직접적인 반대급부를 받은 것이 아니므로 공연 사용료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학습한 내용 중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